췌장암이 무서운 이유가 증상 때문인데요. 약 70%, 80%가 손상이 돼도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아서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12년째 암 환자분들 요양병원 운영하고 한의사면서 통합의학 박사, 리브 건강채널의 권순관 원장입니다. 췌장암은 발생 빈도에 비해서 사망률이 굉장히 높은 암인데요. 췌장암이 무서운 이유가 처음에 증상이 별로 없이 발견이 되게 늦게 되는 경우가 많고요. 원래 이제 의학적으로 암을 치료한다는 거는 근치라고 하죠. 암이 완치되는 거는 수술로 인해서 암이 완치가 되는데, 췌장암은 수술이 가능한 경우가 전체 발견된 췌장암 중에 10에서 20%밖에 안 돼요. 그리고 수술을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다고 해도 1, 2년 내에 약 50% 정도 재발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췌장암이 어려운 암이다, 이렇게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치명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생명에 위해를 가한 걸 말하는데요. 췌장암은 발견이 늦게 돼서 이미 전이가 된 상태에서 발견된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췌장암의 표준 치료가 다양하지 않아요. 다른 암들은 표준 치료제 혹은 뭐 여러 가지 신약이 나오는데, 췌장암의 표준 치료는 잘 변하지 않아요. 어떤 항암제의 선택의 폭이 다른 암들에 비해서 좀 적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췌장암 자체가 사실 치명적이다 할 수 있는 건 증상 때문인데요. 실제로 암으로 인해 사망하는 경우가 별로 없고 합병증이나 부가적인 증상들 때문에 사망하게 되는데, 암으로 인해 사망하는 경우는 호흡곤란이다, 소화관이 막혀가지고 먹지 못한다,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황달인데요. 췌장암 같은 경우는 소화를 못 시키는 부분 그리고 황달 두 가지 다 갖고 있어서 췌장암 증상 자체가 치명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췌장은 소화를 돕는 췌장액을 분비하고 인슐린이나 글루카곤 같은 호르몬을 분비하는 기관인데, 약 70%, 80%가 손상이 돼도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아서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음식을 잘 소화가 안 된다, 소화장애를 느끼거나 복통이 생겼다, 이럴 때는 이미 인접한 장기나 기관에 침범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췌장암이라고 하는 게 왜 생긴다, 이렇게 명확하게 밝혀진 건 없지만, 우리나라 췌장암 환자분들의 유전자를 보면 KRAS라고 하는 유전자 변이가 발견이 되고요. 그리고 가족력도 췌장암도 발견이 되는데요. 친족이라고 하죠. 부모와 형제 중에 환자분이 한 명이 계시면은 약 4배, 두 명이 있는 경우 6배, 세 분이 있는 경우는 32배 가족력이 있다, 이런 연구들도 있고요. 식습관이 관련이 있는데 고열량, 고지방식을 하는 경우에 2배 정도 췌장암이 생긴다. 모든 암의 원인이 되는 흡연을 하는 경우에 두세 배 정도 췌장암이 더 걸린다, 이렇게 알고 있고요. 그리고 제일 관련이 큰 질환이 있어요. 그게 바로 만성 췌장염인데요. 만성 췌장염이 있는 경우에 15배 정도 췌장암 발병 비율이 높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췌장암 같은 경우 조기 발견이 어려운 게 초기 증상이 좀 경미한 경우가 많아요. 그나마 가장 처음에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이 보통 저희가 이제 이 명치라고 하죠. 명치 뒤쪽에, 그러니까 췌장 부분에 통증을 느끼는 건데요. 그나마 그것이 제일 흔한 증상이라고 볼 수 있고, 췌장 두부에 생기는 경우에 전혀 문제가 없다가 황달이 생겨서 발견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황달도 그렇고 소화장애, 그러니까 음식이 잘 소화가 안 되고 특히 지방을 섭취했을 때 소화가 잘 안 된다, 이런 느낌을 많이 호소하시고요. 근데 그런 것들도 뭐 담낭염이나 담석증에도 생기기 때문에 좀 헷갈리는 부분도 있고, 지방변이라고 하죠. 그 대변을 봤을 때 대변이 물에 둥둥 뜨거나 혹은 기름이 이렇게 뜨는 그런 경우에 이것도 췌장암을 좀 의심할 수 있는 그런 증상입니다.
췌장암의 증상 중에 누웠을 때 허리가 아프다, 등이 아프다 이런 것들을 환자분들이 많이 알고 계세요. 그래서 갑자기 등이 아픈데, 갑자기 허리가 아픈데 라고 했을 때 췌장암이 아닐까 해서 검사를 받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많지 않아요. 이런 피부나 등이나 허리 통증과 소화장애나 다른 증상들 그런 것들이 같이 왔을 때는 이미 췌장암이 인접 장기 혹은 원격 전이 이미 상당히 진행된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단순히 그런 통증 때문에 췌장암을 의심하는 것보다는 다른 증상과 같이 나타났을 때는 좀 더 경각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진단에 임하셔야 됩니다. 췌장암 환자분들 뿐이 아니지만 사실은 많은 암들이 체중 감소가 나타나지만 췌장암도 이 소화장애가 있기 때문에 갈수록 살이 좀 빠지는, 지방이 사실 저희 칼로리가 높잖아요. 지방 대사가 잘 되면은 체중이 잘 줄진 않는데 지방이 잘 대사가 안 되니까 갈수록 체중 감소가 생기는 것이 좀 특징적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갈수록 췌장은 사실 소화와 밀접한 장기예요. 특히 우리가 에너지를 얻는 것이 인슐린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인슐린 분비에 문제가 생기면은 입맛이 없어져요. 보통 환자분들이 맛이 달라졌어요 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거든요. 이런 것들이 어떤 췌장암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리고 또 이제 만성 췌장염, 췌장암 이런 경우에 음식을 드실 때 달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세요. 물도 달아요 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그때 serum amylase, 우리 피 검사를 했을 때 아밀라제 수치가 높아져 있으면 아, 이것이 췌장염 혹은 췌장암 이런 것들을 체크해 볼 수 있는 그런 지표라고 볼 수 있어요. 췌장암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조기 발견이 어렵고 이미 이런 증상들이 생겼다면 아쉽지만 진행이 좀 많이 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췌장 머리 쪽에 암이 있는 경우에 일상생활 하다 갑자기 황달이 와가지고 대부분 많이 발견이 되고요. 지속적인 소화장애, 좀 1, 2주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긴 시간 계속 소화가 안 되고 체중 감소가 있고 이런 경우에는 좀 이게 진행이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고, 50대 이상의 환자분들한테 당뇨가 원래 없었는데 갑자기 심하게 온다거나 원래 있던 당뇨가 갑자기 약을 꾸준히 복용했는데도 불구하고 심해졌다 이러면 췌장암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검사를 좀 해보셔야 돼요. 췌장암은 만성 췌장염이 굉장히 위험한 요소이기 때문에 그런 걸 피하기 위해서는 금연도 하셔야 되고요. 고열량, 고지방 식이를 피하셔야 됩니다. 술, 담배, 커피, 가공육 이런 것들은 췌장암을 예방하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고열량이나 고지방식을 하게 되면 췌장을 망가뜨리는 그런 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췌장을 힘들지 않게 하는 음식들이 대개는 GI 지수가 낮은 음식들이에요. GI 지수라고 하는 건 glycemic index라고 해서 드셨을 때 혈당이 급격히 오르느냐 혹은 천천히 오르느냐 이거를 보는 인덱스거든요. 이런 부분이 췌장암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GI 지수가 높은 음식을 좀 피하셔야 됩니다. 밀가루로 만든 빵이나 그리고 과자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음식이죠. 한방에서 봤을 때는 췌장암 환자분들이 보면 비장에 습열이 있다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그런 소화기의 습열은 이런 고지방, 고열량식이 더 악화시킨다, 그런 점에서는 옛날 분들도 똑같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췌장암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풍부하게 먹는 게 중요합니다. Glycemic index, 그러니까 GI 수치가 낮은, 그러니까 정제되지 않은 곡물이나 껍질째 먹는 과일, 견과류, 그리고 열량이 좀 적고 천천히 당을 올리는 그런 음식들 위주로 식단을 짜고 그런 게 주식이 되어야만 이 췌장암을 좀 피할 수 있는 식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췌장암을 예방하는 식이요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뇨 환자의 생활관리랑 비슷한데요. 당뇨 환자분들을 보면 뭐 현미를 드시기도 하고 정제되어 있는 탄수화물, 그러니까 설탕, 밀가루, 뭐 쌀가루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것들을 좀 피하는 것들이 좋고, 과일이나 이런 것들도 말린 과일이나 주스를 먹는 것보다는 생과일을 그대로 섭취하는 게 좋아요. 껍질째 섭취하면 더 좋고요. 곡물들도 요즘에는 우리가 다양한 곡물을 접하잖아요. 예전에는 뭐 오트밀이나 이런 것들도 접하기 어렵지만 오트밀 같은 것도 굉장히 쌀 대신해서 하루에 한 끼 정도 오트밀로 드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요. 그러니까 정제되지 않은 탄수화물은 통곡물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 그리고 단백질을 고열량 고지방식이 아니라 콩단백으로 섭취하는 것이 더 좋은 방법이에요. 콩단백은 요즘에 이제 많이 접할 수 있거든요. 예전에는 우리가 뭐 서리태, 강낭콩 이런 정도만 먹을 수 있었는데 요새는 뭐 병아리콩, 렌틸콩, 서목태 그 여러 가지 콩들을 많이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단백질 보충도 이런 콩류로 보충을 하게 되면 고지방 고열량식을 피할 수 있기 때문에 췌장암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췌장암을 예방하는 생활습관은 당뇨의 생활관리랑 비슷해요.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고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췌장을 많이 괴롭힐 수 있는 방법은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이 분비되면서 췌장을 아주 힘들게 합니다. 코티졸이 분비되면 혈당을 막 높이기 때문에 췌장 입장에서는 인슐린 분비를 많이 해야 돼요. 그렇게 되면 계속 췌장을 쥐어짜는 효과가 생깁니다. 췌장암과 스트레스를 예방하는 것, 그것은 같은 의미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스트레스를 어떻게 잘 관리하느냐가 췌장암 예방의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췌장암의 발병 요인은 유전적인 부분도 있고 환경적인 부분도 있거든요. 만일 자신이 뭐 가족 중에 환자분이 계시다, 혹은 췌장 기능에 문제가 있다, 당뇨 환자다, 혹은 나는 만성 췌장염이 있다, 이런 경우에는 국가검진 외에도 적극적으로 검진에 임하셔서 이 췌장암으로 인한 비극이 생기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